소비자들이 조금 저가를 좀 찾고 찾고 해서 몇 개만 만들어달라 만들어달라 하도 많아서 한번 그냥 그래 한정으로 한번 몇 개 한번 만들어보자.
네. 네.
우리가 도배로 갈 거고
편백을 안 하고 도배를 할 경우에는 요 가격이 1390만 원에, 2천만 원이면 이렇게 보급형으로도 1290만 원 완전 보급형.
1390. 네, 그렇죠. 이게 제일 싼 거죠. 예.
오, 되게 깔끔한데?
예. 잠깐 쉬고 샤워하고 잠깐 앉아 밥 먹고 쉬는 공간이니까.
네네네. 그렇죠. 네. 우리 하우징은 원래 이렇게 큰 제품을 하는데 오늘은 저가형 네, 보급형 농막으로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원래. 네.
캠핑제국에서 보급형 농막을 소개해드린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기존의 보급형 제품들이 철골 구조의 패널 방식이라면 이 제품은 전통적인 목구조 형태의 인슐레이션 단열이 들어간 네, 그런 농막입니다. 가격은 1390만 원에 판매되는 보급형 농막입니다. 이 제품 만드는 곳은 경기도 화성에 있는 우리하우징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제가 기존에 했던 패널 방식의 또 그런 농막과는 다른 거죠.
아, 그렇죠. 그거는 다르고 저희는 전통 목구조 보시면 저쪽에 그냥 골조가 있으니까.
네. 네. 가서 볼까요? 저기 보시면 저기 골조가 있는데,
예, 골조 있으니까 골조. 예, 예. 소비자들이 조금 저가를 좀 찾고 찾고 해서 몇 개만 만들어달라 만들어달라 하도 많아서 한번 그냥 그래 한정으로 한번 몇 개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한번 이제 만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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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목구조가 들어간 상태에서 단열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똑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좀 설명해 주시죠. 어떻게 들어가는지.
뭐 이제 요 사이에다가 이제 뭐 단열재가 이제 인슐레이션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뭐 전기 작업하고, 그다음에 또 똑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단지 단순하다는 거지. 다락방도 없고, 이제 최소로 어떻게 한번 줄여볼까 해갖고 이제 저희가 잔내를 원래 빔을 쓰는데 지금 컨테이너 베이스 벌써 이것도 100만 원 차이가 나요.
네. 아, 줄여야 되니까.
예, 줄여야 되니까.
단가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예, 단가를 줄여야 되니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 단순화하니까.
네.
그리고 도배로 가고 인테리어가 별로 없는 거지.
네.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제가 한번 1390에 한번 내가 만들어 봤어요.
네. 이게 농막뿐만 아니라 뭐 직원 숙소, 뭐 다양한 용도로 가능하죠.
아, 다 되죠. 아, 다 되는 거죠. 예.
물론 건축법에 맞게 제작도 가능하죠.
아, 그건 뭐 기본인 거죠.
그러면 가격이 얼마 올라갑니까?
그럼 한 2천만 원 정도 가죠.
아, 2천만 원.
예, 2천만 원 정도.
1,300만 원대가 아니라 700만 원 정도 올라가는 거네요.
예, 그렇죠. 단열이 들어가고 그 창호도 다 바뀌어야 되고 다 바뀌어야 되네.
네, 뭐 단열이 달라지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요건데, 자, 보시면 외장은 이게 siding인데, 네.
바꾸면 돼. 예. 네, 이제 요 siding이 아니라 이제 요거는 좀 저희가 이제 준비가 지금 안 돼서 요번에 들어와요, 이제 자재가.
네. 아, 요건 뭐예요?
요거보다 조금 한 단계 낮은 거.
아, 낮은 거. 아, 요건 뭔데요?
요게는 요거 똑같은 metal siding.
요건 세라믹, 아, metal siding.
네, 다 똑같아요. 똑같은데 회사마다 질이 A급 있고 B급 있고 C급 있잖아요.
아, 네네, 네네.
조금 이제 낮은, 단가가 조금 싼 거.
아, 요거보다 좀 낮은 단계로 들어온다. 굉장히 솔직하게 <laughs> 말씀해 주십니다.
<laughs>
자, 그리고, 자, 내용 좀 더 볼게요. 지붕도 보시면 박공 형태로 돼 있고요.
예, 예. 예, 예.
요건 이제 트럭에 실어서 가는 거니까.
아, 그렇죠.
그죠? 네.
5톤 차에 그냥 한 방에 가는 거죠.
네. 그죠?
높이가.
여기는 좀 편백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편백 맞아요.
여기도 원래 편백이에요? 아니면 어떻게 하죠?
아니요, 이제 제 채널로 갈 거예요. 제 채널도 했다가 제 기본 기분대로 가는 거니까.
요거는 지금 실내가 편백으로 돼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요건 가격이 좀 올라가죠.
요거는
네.
180만 원 정도 추가가 되면 다 편백으로 다 해버려요.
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원래 저희가 지금 1390만 원 말한 거는 실내가 편백이 아니었어요.
90이 도배. 예, 도배.
네, 도배인데 이렇게 편백으로 가지게 되면 180만 원이 추가된다.
예, 예. 그렇죠. 180만 원 추가가 되는 거죠.
네. 아, 실내 들어온 김에 제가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굉장히 단순합니다.
예. <laughs> 아, 단순하죠.
그죠?
예.
네. 높이는 꽤 되네요. 그래도 바꾸 형태라든지.
높이가 한 이쪽이 한 2300 정도 나올 것이고, 이 위쪽이 한 3000 몇 정도 나올 거예요, 아마.
네. 3000 정도 나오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구조 같은 거는 이제 요게 지금 아직은 안 됐지만 요게 아마 일로 들어가는 걸로 바뀔 거예요. 그래야 여기 거실이 조금 넓더라고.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아직 경험을 이런 걸 안 해봐서 큰 거만 하고 주택만 하다 보니까 요거를 제가 약간 실수한 것 같아요.
네네네. 원래 큰 거만 하셨잖아요. 네.
아, 이게 일로 가야 돼.
알겠습니다.
예, 예.
보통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요쪽에다가 이제 다락방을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여기 만드는 것도 있더라고요.
과감히 포기하셨네요. 다락방은 그냥.
다 포기해버렸어요. 아, 또 원하면 또 얼마 뭐 받고 하면 되니까.
아, 추가하면 가능한데, 네.
그래서 이제 단순화를 시킨 거죠, 단순화.
알겠습니다. 자, 화장실 한번 보여주시죠.
이건 간단한 거죠.
이게 지금 작업이 안 되어 있는데, 이거 잠깐 보시죠.
화장실은 아직 안 됐고, 화장실 돼 있는 건 저쪽에 있으니까.
네, 이거 좀 적당인데, 네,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는 건데, 중요한 게, 농막으로 쓰신다고 하면은, 그 지자체마다 규정이 다릅니다.
아, 예. 예. 예.
네. 지자체마다 화장실이 정화조를 팔 수 있는 지역이 있고, 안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안 되는 적이 있고, 예, 맞아요.
그건 다 확실히 파악하신 다음에 갖다 놓으셔야 되고, 만약에 그게 정화조가 안 되는 지역이라 그러면 그때는 이제 뭐 이동식 뭐 정화조라던가 설치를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긴 합니다.
그렇죠. 소비자들이 알아서, 예, 확인해봐야지. 그렇죠. 예.
네, 이거 감안하고 보시고, 네, 요거는 원래는 편백으로 하면 이제 150만 원 추가되는 건데, 네, 180만 원 편백을 안 하고 도배를 할 경우에는 요 가격이 1390만 원에, 네, 판매되는 농막입니다.
예, 180. 이게 도배로 갈 거고. 1390. 예. 예.
자, 벽 두께를 좀 보겠습니다. 벽 두께 얼마 들어갑니까 이거?
이게 벽 두께가 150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50.
예, 예.
농막은 단열 규정이 없습니다.
없어요.
네, 없기 때문에 이제 만드는 사람 맘인데, 네, 그래도 너무 또 단열이 안 되면 안 되니까.
<laughs> 150. 아, 그렇죠. 이거 150이라도, 저기 뭐랄까, 저 외장 thermal siding 자체가 우레탄이고, 또 우리 벽 두께 뭐, 그거 돼도 단열은 충분해요.
인슐레이션 얼마 들어갔어요?
이게 R19.
R19. 그 정도면 뭐 중부 지역은 뭐 충분하고, 네, 그렇게 해서 되고, 농막 플러스, 그러니까 직원들 숙소, 네, 그런 용도로는 굉장히 좋죠.
네, 충분해요. 예, 예. 예, 예. 숙소. 그런 용도로.
네.
예, 예.
요즘에 직원들 숙소 용도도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컨테이너도 못 써요.
네, 안 되고, 네, 숙소가 없으면 직원 채용이 안 되는, 네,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나라에서 규제해요. 외국 사람들. 예, 예. 아, 예. 이거는 숙소용 딱이에요, 딱.
네, 그래서 10채만 갖다 놔도, 네, 쓸 수 있는 숙소용으로 한 세네 명씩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뭐, 괜찮습니다. 이거. 예, 예.
두세 명 정도 들어와서 한 명.
그럼요. 두 명, 세 명은 뭐 충분히 쓰죠.
네, 쓸 수 있는 숙소도 가능하다.
예, 예. 예.
네, 이런 주택입니다. 물론, 농막으로도 보급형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예, 예.
자, 나와서 보시면, 네, 창도 이렇게 나와 있고, 창호는 이중창, 바닥 쪽은 어떻게 작업하셨어요?
요거보다 또 더 싼 것도 또 있으니까. 다 이중창, 이중 페어. 이 원래 컨테이너 이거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합판을 깔아요.
네.
예, 합판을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는 이제 전기 판넬.
전기 판넬로.
예, 전기 판넬.
난방을 전기 판넬로 만드는 거죠.
전기 판넬. 예. 그 전기 판넬이 또 그것도 우라탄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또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또 이제 뭐 그것도 좋은 걸로 깔으려면 또 얼마든지 또 바뀔 수 있는 거니까.
그건 이제 비용에 차이가 있는 거니까.
예, 다 비용이 다 비용이에요, 다 비용.
네. 그러니까 농막을 쓴다 그러면 그 농지에다가 이렇게 댓돌을 갖다 놓고 올려놓고 쓰는 거죠, 그냥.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예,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옆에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좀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네. 요걸 왜 비쌉니까?
이제 이 삼중유리가 들어갔고 다 이게 다 다르다니까.
네.
<laughs> 요거는 예, 요거는 건축법에 맞게 돼 있어요.
요거는 건축법에 맞게 준공 나는 제품이죠. 6평짜리 얼마입니까, 이건 가격이?
요거는 한 1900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1900.
예, 1900에서 2000 정도 들어갈 거예요.
요거는 주택으로도 쓸 수 있는 준공 심사가 나오는, 네, 그런 건축물입니다.
예. 예. 예, 벽 두께, 그렇죠. 그렇죠. 벽 두께가 또 220이니까. 벽 두께가 220. 예, 예, 예.
220T.
그렇게 나오니까.
네, 나와 있고 실내 잠깐 볼게요.
예, 예.
보시면 좀 더 가격이 <laughs> 요거는 편백수 포함한 가격이에요?
<laughs> 그 편백 포함된 거죠.
포함돼서
예. 2천만 원 정도.
2천만 원, 2천, 1900, 2000.
아니, 1900에서 2000. 네, 아니.
네, 2천만 원이면 이렇게 보급형으로도 또 싱크대도 다 들어가 있고, 네.
네, 네, 그렇죠. 기본.
화장실 한번 보면 편백이 포함된 가격인데요. 네.
네.
오, 화장실 의외로 굉장히 넓습니다.
네.
네, 6평짜리인데.
<laughs> 이거는 뭐 더 크게도 할 수 있고 더 줄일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뭐 상당히 그거 하는 거니까 이 구조를 이제 단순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게 열로 좀 들어갈 거예요.
네.
열로 들어가고 여기 이렇게 해서 요거만 조금 더 나오고 해서 이 싱크대를 이쪽으로 넣어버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900, 2000 사이에 구매할 수 있는 건축 허가도 가능한, 네, 소형 주택입니다.
이제 그렇게 제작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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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그렇죠. 예.
네. 요건 정말 이제 오래 쓰고 농막 오래 쓰고 싶으신 분들, 네, 주택 대지에 설치할 수 있는 거니까, 네, 대지에 설치할 수 있는 건축물로 6평짜리 이렇게 있고, 저 끝에 있는 게 지금 이제
그렇지. 그런 사람들. 예. 예, 그렇죠. 택지에도 설치할 수 있는. 예. 저게 이제 1290만 원짜리.
요게 좀 더 싼 거네요.
예, 예, 예.
제일 싼 거네요.
이게 제일 싼 거죠. 예.
1290만 원, 완전 보급형.
예. 이거는 모양이 단순하죠?
네.
모양이.
색깔은 예쁜데요?
뭐 색깔은 이제 이걸로 갈 거예요. 색깔은.
네.
색깔이 아니라 이제 이 종류로. 이 종류로 metal siding 이 종류로 갈 거예요.
아,
이제 무늬는 조금씩 바뀌겠지만.
요것도 인슐레이션 단열이랑 목구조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예, 똑같아요. 예, 예, 예.
지붕은 약간 박공형은 아닙니다.
박공이 아니고 그냥 평지붕이죠. 예, 예, 예.
평지붕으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나오는, 네, 농막입니다.
<laughs> 단순
단순 1290만 원.
1290.
네, 한번 실내 들어가 볼게요.
제가 이거 목구조라는 것만 생각하시고 <laughs> 제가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싼 거 찾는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했는데 이게 큰일이야.
네. <laughs> 싼 거 찾는 분도 많으니까. 네.
이거 내가 이거 만들어낼 일이 문제예요 지금도.
그래요?
예.
오, 되게 깔끔한데?
예.
이건 찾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창도 크고, 네.
예, 예. 답답하진 않죠?
그냥 뭐, 막, 네.
예, 어차피 농막에 이거 농막용이니까.
네, 저스트 농막.
예, 저스트 농막.
네.
말 그대로.
네. 네. 그렇게 쓸 수 있는.
잠깐 쉬고, 샤워하고, 잠깐 앉아 밥 먹고, 쉬는 공간이니까.
네네네. 그렇죠. 네. 뭐, 거주 공간은 아니니까요.
여기서 생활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거주 공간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쓰기에. 네. 숙소로 쓰기에는 딱인 제품.
예, 예. 그렇지.
네.
이것도 이중 페어, P 시스템.
1290만 원. 네.
예.
겨울에 진짜 혹한기는 추울 수 있겠다. 그때는 좀 난방을 좀 대책을 써야겠네.
춥고 그렇게까지는 춥지 않아도 만약 겨울에 난방 틀면 괜찮고 여름에는 에어컨 하나 달아야 되고.
네. 네. 그렇죠. 에어컨은 달아야죠.
예, 컨테이너보다는 훨씬 낫죠.
네. 컨테이너가 훨씬 낫죠.
당연하죠. 목구조에 그건데.
알겠습니다. 목구조니까.
예, 예.
네. 이렇게 만드는 데가 경기도 화성에 있는 우리 하우징입니다.
예. 예, 예.
요즘 보급형 농막, 뭐 소형주택들이 제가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아요.
네. 네. 그 제품이 어디서 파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알려주는데도 네, 굉장히 좀 보람이 있습니다.
<laughs> 아. 예.
그래서 이것도 화장실 보시면 네, 이렇게 심플하게 네, 나와 있고요.
예.
아, 전기온수기가 들어가네요.
다 전기온수기 다 들어가죠.
그렇죠. 얼마짜리 리터?
30리터. 예, 예.
30리터. 네, 전기온수기가 들어가 있고 기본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다 30리터. 예. 다 기본이죠, 다.
네.
그래서 전기 쿡탑하고, 아니, 요거만 있으면 되지 뭐 더 이상 뭐 에어컨하고 냉장고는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나가서 보실게요. 자, 이제 보시면 이거는 주택이거든요.
이거 안 해. 예, 예. 원래 이거 하는데.
네. 원래 하던 게 이런 거. 이게 얼마짜리예요?
예, 예. 이거는 저게 뭐야. 제가 우리 농막으로 크기로 해서 4250 했을 때 저희가 4300에 파는 거예요.
네. 4,300.
예, 예.
이거는 주택이죠.
이건 주택으로 가는 거예요. 예, 예.
주택이죠. 네, 주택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제 요런래 이렇게 큰 거 하시다가 이제 옆에 보시는 저가형을 하시게 된 건데, 이건 작업 중이네요.
예, 예. 예, <laughs> 이거. 예. 예, 예. 예. 이건 단층 1층.
간단해 보여주면,
1층 이제 뭐 자작 합판으로 하고 자작으로 해서 돌리고 2층은 또 달라요.
아, 자작까지 들어가서 4천만 원대 판매하는 제품.
예, 예, 예. 예.
이건 몇 평짜리예요?
여기 6평이에요, 바닥이.
6평에 2층까지 하면 2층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예. 똑같아요.
간단히?
예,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 볼게요. 바로 해서 아, 2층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예, 예.
네, 굉장히 넓네요. 네, 이거는 정말 세컨 하우스로.
<laughs> 세컨하우스가 아니라 이건 주택이죠.
그러니까 세컨 주택으로.
예, 예, 이건 주택으로 쓰는 거죠.
네, 그리고 구조가 독특합니다. 여기서 내려다볼 수 있게 해놨어요.
아, 이게 저희 내 트레이드 마크예요. 이게 다른 데에서는 어려워, 이게 약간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 내가 고집하고 있어요.
위에 상부도 지금 편백이랑, 이건 뭔 소재예요?
예, 예.
특이하네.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 재질인데 무해예요, 무해. 애기들이 핥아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이제 뭐 인테리어 용품으로 쓰는 거죠. 자재죠.
그리고 다 자작나무 합판으로 전체 마감이 되어 있는, 네, 이렇게 해서 이건 주택은 4천만 원대, 예, 판매되는, 예, 주택입니다, 주택.
자작. 예, 예, 자작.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거 하시다가 이제 저가형을 한번, 네.
<laughs> 저가형을 또 하도 얘기해서.
고객들의 요청에 의해서, 네, 알겠습니다.
예.
내려가서 하나만 더 볼게요. 저 앞에 있는 게 있더라고요.
예, 예. 아, 저쪽에 된 거.
네, 네. 네, 이겁니다.
예, 요거, 네.
똑같은 제품이죠. 좀 전 거랑.
자, 이게 이제 4,300만 원짜리예요.
아, 300만 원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은 건데, 이제 단지 이제, 예, 예.
2층까지 구조로.
이제 2층이 좀 얕지.
아, 네.
저거는 분리형. 분리형이 하게 되면 좀 돈이 조금 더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분리가 아니고 그냥 한 통으로 가는 거.
네. 일체형으로.
예, 예.
아, 높이가 얼마인데요, 이게?
이게 4,250.
아, 그럼 저상형 트레일러 가야 되겠네요, 이거는.
그 저상 트레로.
아, 한 번에.
예, 예, 예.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바로 화장실이 나오고, 바로 2층 올라가는 데 있고요.
예, 예, 예.
오른쪽에 이제 1층.
중문 있고, 예.
네, 중문 있고. 아, 아까 봤던 구조. 이거 특이해요, 이거.
예, 예, 예.
<laughs> 이거 특이하게 나왔네.
<laughs>
아, 그래서 편백으로 돼 있고요.
예, 맞아요.
싹 돌아보면, 아, 저기도 우측이 주방이네요. 네, 주방 이렇게 나와 있는.
네.
네.
그리고 내가 이 난방이 또 하나 또 그게 있어요.
네.
뭐 쭌난방이라든가 그 다음에 수상한 난방. 그런데 이제 온수 그걸 깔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또 하나 저만 하는 게 있어요. 또 황토 베이스가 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물로 까는 건 까는 건데 얼지가 않아요.
부동액, 아, 부동액에 들어가나요?
전기야, 전기. 아, 부동이 아니.
물인데?
그냥 수돗물 들어가는 거예요.
아, 고기에 좀 들어간다는 거죠.
그게 그 포인트가 있어요. 예, 그게 이거 켜보면 금방 열이 올라와요.
타사에 볼 수 없는.
예, 예, 없는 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내 소비자 오면 내가 설명할 거예요.
자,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
예, 올라오세요.
2층 되게 궁금한데, 네.
예.
멀바우로 계단이 되어 있네.
예.
자, 올라가시면,
예, 왔죠?
아, 여기 좀 낮구나.
예, 이 주택 허가로 가는 거예요.
아, 그쵸.
이것도.
네, 이것도 주택 허가로 가는 거죠.
예, 주택 허가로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하우징은 원래 이렇게 큰 제품을 하는데, 오늘은 네, 저가형, 네, 보급형 농막으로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원래, 예.
지금 경기도 화성에 있는 우리 하우징의 보급형 주택 농막 살펴봤습니다. 요거 저가형 농막들은 주문하면 제작이 얼마나 걸리죠?
이걸 빨리빨리 만들 수가 없어요, 저희는. 그래서 한 달, 지금 바로 뭐 계약한다 그러면 한 달은 이상 걸려요.
한 달 이상.
예.
너무 또 많이 주문 들어오면 생산도 못 하잖아요.
그렇죠.
한계가 또 있으니까.
한계가 있어갖고, 그래서 내가 스톱 시키려고 그랬대.
네.
이거 좀 봐서 몇 개만 받고 스톱을 하든가 해야지 이거 다 못해요.
네.
제 능력으로는.
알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정말 이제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연락하셔야지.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더 좋을 것 같네요.
그거는 뭐, 한정 받고, 그 다음에 스톱하고, 해주고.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하우징 제품 보급형 농막 1,000만 원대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